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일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지금 딱 보시면 이평선 60분봉하고 120분봉 차트를 한번 봐보세요. 일전에도 요때도 그랬을 겁니다. 위로 올라가긴 하는데 이평선 간의 간격이 좀 넓다고요. 그래서 이평선을 간격을 좁히고 한 점으로 수렴하는 기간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수렴하기 위해서 그냥 위아래로 왔다 갔다 흔드는 겁니다. 아마 3000선에서 120분봉상으로는 타이트하긴 하지만 그냥 딱 요 정도가 박스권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3000선하고 3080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일전부터도 겁나게 많이 말씀을 드렸죠. 3080선 위로 지수가 올라가기는 당장은 힘들기 때문에 3080선 부근 오면 팔고 3000선 부근 가까워지면 사고, 요런 식으로 지수가 한 1, 2주 정도 횡보를 하면 벌어졌던 이평선들, 지금 어쨌든 지수가 위로 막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시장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차트도 먼저 만들어둘 필요가 있어요. 차트는 정배열 차트가 가장 좋은 차트라고 했죠. 순서대로 위치하고 있는 거. 5일선 밑에, 10일선 밑에, 31선 밑에, 61선 밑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열이 돼야 되는데 요런 식으로. 근데 최근에 이게 역배열 됐잖아요. 위치가 다 바뀌었어요. 241선이 위로 올라오고 61선이 121선 밑으로 내려오고, 그럼 지금 자리를 보면 딱 요때까지만 보면 241 밑에 121 밑에 61이죠. 이게 반대가 되어야 돼요. 61이 맨 위로 가고 중간이 121, 241이 그 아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61선을 끌어올리든가 241선을 끌어내리든가 요래야겠죠. 이렇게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급등시키면 되긴 해요. 근데 사실 지난주만 봐도 아시겠지만 미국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FOMC 회의, 미중 고위급 회담 등등 굵직한 이슈가 되게 많은 상황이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지수가 폭등할 만한 이유가 없죠. 그럼 그럴 때는 폭등을 시키는 방법으로 이평선을 정배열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요 구간 3080선과 3000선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움직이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61선 올라오고 241선은 내려옵니다. 지금 거의 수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수렴하는 시점은 아마 이번 주면은 다 수렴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는 약간 이렇게 재미없고 지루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시장 이슈에 큰 건 없습니다.
되게 평이하고 지루했던 시장 같아요. 뭐 큰 의미를 둘 만한 움직임도 없었고, 다만 연기금이 또 열심히 팔고 있다라는 점. 근데 원래 연기금은 지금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연기금이 한번 매수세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다가 또 연기금 몇 번 다시 사줄 겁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3000선 깨기 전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중 고위급 회담 같은 경우는 좋은 결과는 기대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그냥 서로 간의 입장 차이만 확인하는 거. 본격적으로 둘이 싸우기 전에, 자 이제 몸 좀 풀자, 몸 좀 풀고 싸우기 전에 그래서 니들이 원하는 거 뭔데 말해봐, 한번 드러나 보자, 약간 이러려고 만난 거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착각하지 말라고 했던 거, 회담 끝나면 갑자기 희토류가 폭등하고 이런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미중 무역 전쟁은 지속적 이슈이기 때문에 희토류나 이런 것들 희마리 없이 막 거래량 없이 막 야금야금 빠질 거예요. 심지어 지금 유니온도 마찬가지고, 유니온? 오늘 거래량 똥 같죠? 보면은 거래량 터진 시점 거래량 없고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없고, 그러니까 단순합니다. 얘네들은 거래량 없이 빠졌을 때부터는 그냥 야금야금 사면 돼요. 또 빠질 수도 있죠, 내일. 그럼 또 거래량 크게 실리지 않는 낙폭일 때는 그냥 야금야금 사셔도 된다라는 거. 유니온은 아래 갭 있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즈 마찬가지. 아래 갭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 항상 염두에 두면서 거래량 없는 낙폭 보여줬을 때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진짜 야금야금 사야 돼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희토류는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는 섹터예요. 왜냐하면 미중 무역 전쟁은 시장의 지속적 이슈로 깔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슈가 딱 다시 한 번 더 고개를 들었을 때 얘네들은 거래량 터지면서 위로 되게 힘 있는 모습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확인해주세요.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되게 쉬운 섹터입니다. 되게 쉬운 섹터인데 욕심을 부리면 손실을 볼 섹터예요. 예전처럼 막 다시 엄청 내일 자고 일어나면 또 한 15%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으로 한 번에 과비중 딱 때려 박는 순간 거래량 없는 낙폭을 계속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공략 방법은 일전 영상에서도 되게 많이 말씀을 드렸고, 희토류는 진짜 사실 제 영상 보거나 제 리딩 받는 분들은 희토류 솔직히 한두 번 먹진 않았잖아요. 진짜 셀 수 없이 먹은 것 같아요.
그쵸? 얼마나 쉬워요. 이런 거는 못 먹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냥 시킨 대로만 하면 다 먹었어요. 희토류만 가지고도 많이 먹었냐 덜 먹었냐의 차이지 횟수로 치면은 몇 번을 먹었냐 진짜. 그죠? 그거랑 사실 샘표 같은 경우도 살짝 기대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막 거래량 봐요. 7,700주. 지금 제가 보기에는 시장에 샘표라는 종목이 있는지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자리만 만들고 있으니까 희토류들 좀 멍청멍청해질 때 샘표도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횡보기간 굉장히 길죠. 주봉에서도 월봉에서도 말할 거 없고. 그렇습니다. 뭘 세다가 잊어버리면 그쵸. 그 정도로 먹었다니까. 맞아요. 갭 뜬 이후로 잘 못 먹었어요 라고 하시는데 그럴만하지. 아, 볼벤. 사실 이제 갭 뜨면 그때부터 손이 잘 안 가긴 해요. 보면은 거래량 없이 빠졌는데 사람 심리가 기대하게 되거든. 아, 이거 좀만 더 떨어지면 갭 메꾸면 사고 싶은데, 아, 기다려야 되나? 이런 생각하면은 다음날 또 올라가고, 다음날 거래량 없이 또 빠지면, 아, 씨, 갭자리 가까워 올 것 같은데, 아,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하다 보면 다음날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이래서 갭 뜬 다음에는 아마 몇 번 못 먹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유, 성환님 감사합니다. 한반도 평화 위해 북한과 협력할 준비되어 있어. 글쎄요. 근데 제가 그때도 많이 말씀드린 거긴 한데 지금 대북주가 힘을 보여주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지금 시진핑이 그렇게 저렇게 말하는 것도 미중 무역 협상에 북한이라는 카드를 사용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최근에 북한은 미국한테 나는 너네 말 듣지도 않다. 이렇게 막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연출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뭔가 중국이 말을 하는 거죠. 어차피 너네 미국아, 너네 북핵 문제 해결해야 되잖아. 그럼 우리가 그 견우와 직녀 그 오작교 놔두듯이 내가 그 연결해 줄게. 나만이 연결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우리 미중 무역 협상 좀 둥글게 둥글게 좀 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서 발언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런 이슈 가지고 대북주가 꿈지락은 할 수 있어도 막 미친 듯이 과거 대북주 올라갔던 그 그 과거 대북주가 폭주했던 <clears throat> 요때처럼 막 시장이 막 요렇게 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대북주도 포트에 하나 정도 넣어두는 거는 상관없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주력 종목으로 삼기에는 조금 그래요. 줄 때 무조건 먹고 튀어나가야 됩니다. 대북주도. 뭐 나쁘지 않은 섹터는 맞아요. 근데 대북주 중에서도 실적 괜찮은 종목 위주로 좀 보세요. 지금 실적을 제가 계속 중요시 여기는 게 앞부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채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건 시장금리 상승에 대한 막 그런 불안감 때문에 막 국채금리도 올라가고 그래서 시장이 빠진다 어쩐다 하잖아요. 만에 하나 정말 시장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버틸 수 있는 종목은 실적 잘 나오는 종목들밖에 못 버텨요. 그 코모땡 때문에 회사들도 빚더미잖아요. 그죠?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회사채 금리도 올라가야 돼요. 회사들은 내가 지금 이번 연도에 돈을 좀, 작년에 돈을 좀 많이 벌었어. 그러면 사실 이자 비용 좀 올라간다라 그래서 대출 이자 좀 올라가고 회사채 좀 올라간다고 해서 큰 타격이 없어요. 근데 작년에 힘들었던 회사들이 문제예요. 적자 전환하면서 가뜩이나 회사 매출도 줄고 적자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는데 세상에나 <laughs> 대출 이자까지 올라가네. 미치겠다. 그냥 배째세요. 저 죽을게요. 그냥. 아니면 주주님들 우리 이렇게 힘든 거 함께 극복해 나가죠. 자, 유상증자 하겠습니다. 자, 감자 할게요. 이제 요런 <laughs> 것들이 나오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뭐 내가 대북주 어떤 섹터를 고르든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지금 시장의 메인 주인공 섹터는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상관이 없지만 이왕이면 실적이 작년도 흑자인 기업들 위주로만 공략하시면 시장이 흔들려서 갑자기 그 종목들이 확 빠져도 그런 종목들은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확인해주세요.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